제옥은요, 여러분 가격은 4,000원입니다. 4,000원. 이렇게 제옥 가격은 4,000원입니다. 제옥 4,000원이고요. 요 아이는 마우간이라는 아이예요. 자, 마우간이라는 아이인데요. 요거 가격은 10,000원이에요. 예전에 얘가 들어왔었는데 제가 조금 아이를 조금 그 뭐냐면은 좀 틈실하게 키우려고 안 팔고 있었어요. 자, 마우간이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은 찜콩을 날려주십시오. 가격은 10,000원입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보시겠습니다. 자, 어저께 제가 마우 그 모건 뷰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자, 모건 뷰티 지금 보세요. 어제 비가 내렸어요. 그런데 그 온도 자체가 여름처럼 뭐 33도, 35도 이렇게 올라가는 온도가 아니었잖아요. 그럴 때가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빗물을 맞히셔도 되는데, 여름에